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든 것을 꼼수로 공략하는 보노보노 꼼수였습니다. 오늘은 불의 거인 꼼수 낙사 막혔었죠? 그래서 다른 방법 가지고 와봤고요. 근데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버그에 버그를 합친 방법이라 이것도 아마 무조건 패치가 될 거예요. 이거는 진짜 심각한 버그에 버그를 합친 거라 무조건 패치가 되긴 할 건데, 근데 나는 꼼수 막히면 오히려 좋습니다. 꼼수 또 개발하면 되거든. 어차피 영상 하나 더 나오는 거야. 그러면 꼼수 못 만들면은 그 전공법으로 깬 다음에 그냥 꼼수로 우기면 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하여튼 간에 뭐 그 정도는 아니라더라도 그냥 공략! 공략했습니다 하고 올리면 돼. <laughs> 이게는 꼼수가 없네 이러면 되지 뭐. 저는 뭐 두려울 게 없습니다. 저는 항상 긍정적이고 오히려 좋-, 좋아요. 이렇게 왼쪽으로 유도를 하신 다음에 근데 이쪽으로 무조건 유도를 해주셔야 돼요. 저기 그러니까 우리 입구 기준 오른쪽으로 유도를 안 해주시면 불의 거인이 끼는 상황이 굉장히 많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입구가 두 개가 있는데 우린 두 번째 입구에서 뛰셔야 돼요. 이거를 잘 주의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일 층 입구에서 입구가 두 개입니다. 이쪽 입구에서 이렇게 대쉬, 점프, 점프 이렇게 하시면은 넘어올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가장 튀어나온 저기 바위 쪽을 향해서 뛰신 다음에 여기서 대쉬 한번 그으시고 점프, 점프 이렇게 해서 에임을 바꿔 점프 해주시면은 입구 밖으로 나갈 수가 있고요. 다시 말하지만 아까 말했던 불의 거인을 오른쪽으로 유도하는 건 반드시 필요한 과정입니다. 안 그러면은 불의 거인이 입구 쪽에 껴서 오지를 못해요. 유도가 안 돼요. 근데 이게 이 방법이 유도가 무슨 한 일 분 삼십 초가 걸려가지고 좀 빡치긴 한데 뭐 그것만 빼면은 완벽한 방법이지 않나 싶습니다. 다만 이거는 정말 패치된다에 네, 거의 여러분들의 손목을 걸 수 있어요. 이거는 진짜 패치가 될 거예요. 이거는 버그에 버그를 합친 방법이라 하여튼간에 일단 필요한 준비물은 제가 영상 뒤에 마지막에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쪽으로 유인을 합니다. 이쪽 언덕 높은 곳으로 계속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출혈 써주시고요. 이거 중요한 점이 할복 쓰실 때 무조건 오른쪽 무기로 할복 쓰셔야 돼요. 왼쪽 무기로 할복 쓰면은 이게 버그가 안 먹힙니다. 이 점 주의해 주시고 오른쪽 언덕에서 한 칸 내려오시고 갈대밭 있는 쪽에서 락곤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도르래 석궁으로 이제 난타를 해주시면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이제 뭐 우리가 쏘는 활이 뭐 부패 화살이나 독화살이라면 좀 더 쉽게 잡을 수 있겠죠. 아, 그러니까 독 볼트나 <laughs> 부패 볼트라면. 그러니까 이게 버그죠 지금. 오른손 무기에 할복을 했는데 왼손 활에 출혈이 터지는 버그죠. 어쨌든 간에 아마 이거는 백 퍼센트 패치가 될 겁니다. 하여튼 간에 이런 식으로 계속 쏘시면은 잡을 수 있고요. 아, 제가 저번에 신살까 잡을 때도 석궁을 썼었는데 제가 실수한 부분이 도르래 석궁만 세 발씩 나가던 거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몰랐는데 오늘 처음 알게 됐어요. 약간 실수가 있었고요.
저 불이 슬슬 올 때는 슬슬 도망치셔야 됩니다. 아까 영상에 나왔듯이 출혈이, 그러니까 할복이 끝났을 때는 할복을 다시 발라주시면 되고요. 슬슬 뒤로 물러났다가 다시 두두두, 다시 두두두 이렇게 쏘시면은 생각보다 금방 잡아요. 이게 유도가 빡쳐서 그렇지 잡는 거 자체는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생각보다. 유도하는 게 뭐 일 분 삼십 초라고 했는데 좀 더 걸리죠, 사실. 한 이 분, 이 분 삼십 초 걸리는데 유도하는 게 좀 귀찮긴 해요. 화살은 어쨌든 구십구 발을 넘게 가져오셔야 돼요. 화살은 진짜 풀로 땡겨야 되죠. 구십구 더하기 구십구는 백구십팔이죠. 백구십팔 개 무조건 가져오시는 거 추천하고요. 볼트. 이 패에서도 넘어가서 잡는 방법이 있는데 그냥 티씨 소환하시고 할복해가지고 그냥 똑같이 잡으세요. 살짝 뒤로 갔다가 할복 바르시고 이렇게 극딜로 잡는 게 훨씬 빠릅니다. 티씨와 같이 할복, 그 다음에 석궁지를 난타해주시면 훨씬 빠르게 잡으실 수 있고요. 조금 뒤로 물러나신 다음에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죽을 가능성이 있어서. 다시 넘어가서 쏘는 방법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한 번 더 했을 때 우리가 이제 낙사해서 떨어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맵 밖으로 못 나갈 수가 있죠. 뭐 하여튼 여러 가지로 유도하기도 좀 귀찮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 패는 극딜로 잡는 거 추천드립니다.